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좀 힘드셨죠? 그렇죠. 가뜩이나 이 주일 오후 시간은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눈꺼풀과 전쟁을 해야 되는 시간인데 지파 이름 계속 나오고 사람 이름 계속 나오고 본문 때문에 저를 막 미워하거나 그러지는 않으시겠죠? 네. 여러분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 성경 1독을 방해하는 구약 초반 3대 고비. 성경 1독을 방해하는 구약 초반 3대 고비. 자, 이렇게 딱 준비했는데 금요기도회 때 곽성강 목사님이 앞에 두 개를 해버리시더라고요. 말씀을 들으면서 기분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도 첫 번째는 뭘 만나죠? 창세기 5장의 족보를 만납니다. 그렇죠. 아담의 족보 만나면서 좀 고비가 오고, 두 번째는 레위기 제사법을 만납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5가지 제사를 제사의 목적에 따라 어떤 제물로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되는지 너무 복잡해 보이는 제사법을 보면서 두 번째 고비를 만나게 되고요. 여기까지가 곽성 목사님 말씀하신 건데 하나 더 있습니다. 레위기를 잘 버텨내서 드디어 힘겹게 민수기에 왔죠. 아, 이제 뭐 역사가 시작되나 보다 했는데 오늘 본문 말씀 지파 계수, 인원 계수가 부분을 딱 만나게 됩니다. 12지파의 이름이 쭉 나열되고 또 12지파의 인원 통계가 사람의 이름과 더불어 몇 명, 몇 명, 몇 명이 쭉 나오죠. 어느 지파가 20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남자를 그 명수대로 계수하니 그 계수된 자는 몇 명이더라. 또 어느 지파가 계수하니 몇 명이더라. 이게 12번이나 쭉 반복해서 나옵니다. 아무런 의미 없이 좀 지루하게 반복되는 말씀인 것 같지만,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출발을 앞둔, 그리고 새로운 시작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그 마음이 오늘 본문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이 무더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이 시기는 또 하나의 의미는 뭐냐면 하반기를 준비하는 시점입니다. 이 시점에 우리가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죠. 어떤 것을 명령하셨는지 2절과 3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 3절입니다. 시작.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아멘. 무엇을 명령하고 계시죠? 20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남자들, 그 남자들을 각 지파별로 계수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지파별 계수했던 그 숫자의 총합이 맨 마지막에 나오는데 45절과 46절 한번 읽어볼까요? 45절 46절입니다. 시작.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계수되었으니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아멘. 싸움에 나갈 만한 20세 이상의 남자들, 장정들의 인원을 모아서 다 총합을 계수해 보니까 몇 명이라고 돼 있죠? 60만 3,550명입니다. 60만 3,550명. 오늘 이 숫자가 끝까지 몇 번 계속 반복돼야 되기 때문에 좀 중요한데 60만 3,550명 좀 어렵죠. 그래서 이거를 좀 쉽게 기억할 수 있는 팁을 하나 드릴까요? 크게 원하지 않으시면 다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드릴까요? <laughs> 이걸 숫자로 하면 603550이거든요. 따라해볼까요? 60은 사모한다, 50을. 해보죠. 시작. 60은 사모한다, 50을. 네. 여러분, 저는 저의 몸무게는 70kg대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70kg가 아니라 70kg대입니다. 그것도 꽉 찬 70kg대입니다. 근데 저는 그래서 사모합니다. 60kg대를. 그러면 60kg대는 건강을 위해 뭘 사모해야 되죠? 50kg대를 사모해요. 60은 사모한다, 50을. <laughs> 좀 유치할 수 있는데 여러분 입에 짝짝 붙을 것입니다. 생각이 계속 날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 60은 사모한다, 50을, 60만 3,550명, 이 인원을 60만 명이 넘는 이 인원을 계수하는 게 쉬웠을까요? 매주마다 각 예배마다 우리 뒤에 앉아 계시는 여전도사님들이 수고해 주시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실지 모르겠는데 모든 예배 때마다 여전사님들의 그 각 예배 인원을 계수합니다. 근데 그 계수하는 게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쉽지 않습니다. 숫자를 세아리다가 좀 헷갈릴 때가 있고요. 또 많이 세아렸는데 중간에 누가 말이라도 걸면 다시 1부터 해야 되고요. 또 이렇게 보면 머리가 이렇게 겹쳐 보일 때도 있고 머리 높낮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숫자를 세아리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우리 본당의 전체 인원이 다 차면 1000여 명이 좀 넘는데 이 본당 안에 고정되어 있는 좌석에 앉아 계신 1000여 명을 정확하게 세아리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20세 이상의 남자, 그것도 60만 3,550명, 끝자리가 50명까지라는 건 진짜 정확하게 계수했다라는 거죠. 이 엄청난 숫자를 정확하게 계수하기 위해서는 아마도 당연히 정말 많은 시간과 많은 에너지가 투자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질문을 하나 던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인원 계수를, 인구조사를 하게끔 하셨던 것일까요? 더군다나 왜 하필 지금 이것을 명령하셨을까요? 왜 지금 이 어려운 걸? 사실 지금 이 타이밍은 말씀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원 조사를 할 타이밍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이 말씀이 떨어지는 이 시점이 어떤 시점인지를 1절이 설명해 주고 있는데 1절 한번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하나님께서 인원을 계수하라고 말씀하신 그때가 언제라고 나오죠? 본문의 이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그러니까 애굽에서 탈출한 지 둘째 해가, 그러니까 1년이 딱 지난 시점이고요. 그리고 지금 시내 광야에 모여 있는데 시내 광야에 머문 지 한 달이 되는 시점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이 시점이 어느 때냐면 이제 진짜 눈앞에 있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제 막 출발하기 직전 그 타이밍인 겁니다. 중요한 출발과 중요한 시작을 앞두고 있는 그때 하나님께서 인원을 세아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럼 여러분, 그러니까 전쟁을 앞두고 있는 지금, 그러니까 가나안 입성, 말이 좋아서 입성이지 사실 전쟁이지 않습니까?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해야 되는 전쟁을 출발하기에 앞섰다라면, 바로 직전이라면 무엇을 하는 게 당연하겠습니까? 전쟁을 준비해야 되겠죠. 무기를 점검한다든지, 무기를 좀 더 이렇게 모아본다든지, 하다못해 칼이라도 좀 가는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아니면 이 전쟁이 얼마나 오래 걸릴지 모르니까 먹을 것이나 입을 것이나 필요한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챙기는 시간이 지금 타이밍이지 않습니까? 당연히 그런 것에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중요한 출발, 중요한 시작을 앞두고 너희들은 다른 것들을 분주하게 하지 말고 오직 이것을 해라, 인원을 계수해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이 명령에는 하나님의 중요한 의도와 뜻이 담겨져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것을 세 가지로 나누어 잠시 살펴보고요, 우리 삶에 좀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인원을 계수하라고 한 목적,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너희들은 깨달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출애굽기 1장 5절 말씀을 보면 야곱의 가족이 애굽으로 처음 내려갈 때 그 인원이 몇 명이 내려갔는지가 적혀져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1장 5절입니다. 시작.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아멘. 몇 명이었다라고 되어져 있죠? 70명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애굽으로 이주했던 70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긴 시간이 지나고 그 사이가 400년에서 430년 정도 되거든요. 근데 그 긴 시간이 흘러서 오늘 인원 개수를 딱 해보니까 20세 이상 남자의 숫자만 몇 명이라고요? 60은 사모한다, 50을. 60만 명이 넘는 엄청난 인원으로 번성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인원은 지금 빠져있는 숫자가 있습니다. 누구누구가 빠져있죠? 아이들, 여성들, 노약자들. 그리고 말씀을 보시면 레위지파도 숫자에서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을 다 넣어서 총수를 다시 한번 저희가 추측해 보면 최소 장정만 60만 명이니까 한 가장으로 계속 숫자를 계산해서 곱하기 4를 하면 최소 240만 명이 넘는 엄청난 무리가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 숫자가 이렇게 늘어나게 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70명으로 시작했던 한 가족이 240만 명의 큰 민족으로 번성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당시의 고대 근동 사회로는 설명할 수 없는 기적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에 그들이 믿었던 우상들, 신들을 보면 어떤 신들이 제일 많았죠? 그리고 어떤 신이 제일 강력했냐면 풍요와 다산의 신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그만큼 절박했다라는 거죠. 다산의 문제, 풍요의 문제. 전쟁이 한번 일어나게 되면 백병전을 통해서 인구의 일부가 뭉텅 죽어나가게 됐고, 의학이 발달하지 않아서 전염병이라도 한번 돌면 인구의 많은 숫자가 죽음을 당해야만 했던 그 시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70명에서 60만 명 이상, 240만 명으로 놀라운 번성하게 된 놀라운 기적을 그들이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랜 시간 애굽의 노예로 살았지 않습니까? 억압받고 고통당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그들의 민족이 끊어지지 않고 오히려 이렇게 크게 번성할 수 있었던 것은 우연이 아니요, 당연한 것이 아니요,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출애굽한 이후에 1년 1개월이 넘는 그 시간, 그들의 거대한 인구가 아무것도 없는 이 광야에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도 당연한 것이 아닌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은혜가 그들 가운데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출발하기 직전 그들에게 인원을 계수하면서 그들에게 인원 계수를 명령하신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분주함으로 여러 곳에 빼앗기지 말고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너희들은 그것을 돌아보고 그것을 생각하고 감사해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상반기 동안 열심히 다들 달려오셨습니다. 우리가 그거를 다 설명하지 않아도, 뭔가 내세우고 그것을 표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무더운 여름을 지나고 새로운 하반기를 준비하는 지금 이 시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도 우리의 걸음을 잠시 멈추고 지난 상반기 동안 아니면 지금까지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정신없이 우리가 달려가느라 깨닫지 못했던 은혜들, 아니면 깨달았는데 그 당시 깨달았는데 또 시간이 지나가면서 잊혀졌던 그 은혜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흔적들이 우리의 삶의 곳곳에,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 그 흔적들이 남아 있는 줄 믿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우리가 해야 하는 진정한 준비, 그 첫 번째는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인구 조사를 하게 하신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굳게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20세 이상 남자의 숫자만 60만 3,550명입니다. 근데 이것은 이 숫자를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진짜 많다, 와, 대단하다. 물론 그것도 은혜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넘어서 무엇을 바라셨냐면 한치의 오차도 없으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약속을 완벽하게 이루어 주셨음을 그 숫자를 보면서 그들이 깨닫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2장 2절 말씀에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창세기 12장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그리고 창세기 15장에서 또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에 이런 말이 담겨져 있습니다. 400년 후에 그리고 4대 만에 땅과 많은 자손을 너에게 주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이 임하는 그때는 아브라함이 75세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직 그에게 아들은 한 명도 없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불가능해 보였던 그때 당시 그 말씀이었죠. 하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랜 시간 뒤에 지금 다시 보니까 하나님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땅의 티끌처럼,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그들이 정말 많아지게 된 것이죠. 그 약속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하게 신실하게 이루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되는 새로운 출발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마냥 설레었을까요? 아니면 마냥 기대에 부풀어서 그런 좋은 마음이었을까요? 아닙니다. 분명히 두려운 마음이 컸을 것입니다. 오합지졸과 같은 자신들의 모습과 반대로 너무나도 거대해 보이는 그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그들은 두려웠을 것입니다. 막막했을 것이고 긴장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출발의 첫 발을 내딛기 전에 이런 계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게 하신 것이죠.
내가 지금까지 한 약속이 이렇게 온전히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을 너희들이 확인해 보라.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약속했으니까 너희들은 그 약속을 붙잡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가나안을 향해 나아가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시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말씀하신 것을 이루시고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3절에서 25절 말씀인데요. 함께 우리 천천히 한번 읽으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굳게 잡고 서로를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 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흔들리지 않고 소망을 굳게 붙잡고 함께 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힘의 원동력이 무엇입니까? 약속하신 이가 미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오늘 본문의 가나안과 같이 거대해 보이는 삶의 문제 앞에 두려워할 때가 있습니다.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박현신 목사님의 말씀처럼 과거에 대한 후회 때문에, 미래에 대한 불안 때문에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두려워하고 주저앉을 때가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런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잘 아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상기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라. 그리고 그 약속을 붙잡으라. 여러분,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2025년 우리가 올 한 해를 처음 시작할 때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과 주제가 무엇입니까? 옆에 적혀져 있죠. 변화입니다. 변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실 때 진정한 변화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말씀을 우리는 받았죠. 그런데 오늘 우리의 모습을 보고, 나의 모습을 보고 나의 연약함과 한계를 보며 아, 이 말씀이 흐릿해진 것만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나를 볼 때 실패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풀은 마르고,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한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그 말씀을, 그 약속을 다시 한번 굳게 붙잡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약속하신 것을 온전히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신뢰함으로 오늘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가나안을 향해 우리도 이 시간 새롭게 다시 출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여러분 세 번째입니다. 힘을 내십시오. 옆에 있는 분들 이렇게 좀 툭툭 쳐서 힘을 내십시다. 세 번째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너는 혼자가 아니라 함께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앞에 두 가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생각해라. 이거는 누구를 바라보게 하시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거죠. 근데 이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 이제는 눈을 돌려서 하나로 부르신 서로를 바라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20절부터 43절까지 말씀을 쭉 읽어보면 어느 지파는 몇 명, 어느 지파는 몇 명, 그 지파의 숫자가 쭉 나오는데 그 숫자를 보시면 그 어느 숫자도 비슷하거나 똑같은 숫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각기 다 다릅니다. 숫자가 다 다르죠. 그런데 가장 마지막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각기 다른 숫자를 하나로 모으십니다. 46절 말씀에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각 지파의 다양한 숫자들이 모여질 때 하나의 숫자가 되는 것이죠. 몇 명이죠? 6공은 사모한다 50을 입에 딱딱 붙으시죠. 네, <laughs> 60만 3,550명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로 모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 각각의 숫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의 이스라엘 공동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이것을 확인시켜 주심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은 너희들 각자로는 불가능하지만 너희들이 하나 될 때, 너희들이 은혜 가운데 하나 될 때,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이 되어 한 방향으로 나아갈 때 이것은 가능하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소명에 따라 우리 각각을 인격적으로 부르시지만 하나님의 일을 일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때는 나 혼자가 아니라 부르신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볼 때는 너무 연약하고 한계투성이이고 전혀 가능성이 없어 보이지만 그런 우리가 모여서 하나가 될 때, 누구 안에서 하나가 될 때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될 때, 하나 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승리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 옆에 누가 앉아 계시죠? 한번 얼굴 보실까요? 셋 중에 하나일 겁니다. 가족일 수 있고요, 믿음의 동역자일 수 있고요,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세 가지 중에 하나겠죠. 그런데 여러분, 확실한 것은 가족이든 믿음의 동역자든 우리를 하나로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누구 안에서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요. 골로새서 2장 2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준비했습니다. 한번 같이 천천히 의미를 생각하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 모두가 사랑으로 결속되어 마음의 격려를 받고 깨달음에서 생기는 충만한 확신의 모든 풍요에 이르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혼자가 아닙니다. 혼자가 아니라 공동체, 그 공동체가 사랑으로 결속될 때, 사랑으로 하나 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격려와 힘을 얻을 수 있고요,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얻을 수 있고요, 충만함과 풍성함을 누릴 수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을 때 출발은 어떤 특별한 시점이 아닙니다. 매일 매 순간이 특별한 시작점이 되는 줄 믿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해야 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릅니다. 이번 주 어떤 일이 생길지, 당장 내일 어떤 일이 생길지, 어떤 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뜻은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 지금 함께 앉아있는 우리를 통해, 우리 지체를 통해, 내가 속한 가정과 내가 속한 믿음의 공동체, 우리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육수공장 CEO인 저는 별명에 맞춰서 공장을 가동해서 땀을 쭉쭉 뽑아내고 있습니다. 이 더위 속에 짜증낼 수밖에 없는, 모두가 짜증내는 이때, 삶의 템포와 속도가 살짝 늦춰질 수밖에 없는 이때, 우리는 이 시기를 은혜의 시간으로, 또 은혜의 기회로, 준비의 시간으로 우리가 삼기를 바랍니다. 정신없이 달려갔던 우리의 걸음을 잠깐 멈추고요, 숨을 고르면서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크고 위대한지를 생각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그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붙들고, 나 혼자가 아니라 함께 하나 되게 하신 서로를 돌아보고 함께 손을 붙잡고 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가나안 새로운 시작, 하반기를 향해 힘차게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